자, 어흥이는 오늘도 변함없이 수석 탐석을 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출발한 곳은 원주 금대리에서 출발했습니다. 길이 지금 눈이 싹 덮여서 쫙 깔려 있는데 바닥에 다 그냥 완전히 얼음 얼듯이 깔려 있습니다. 오늘은 부론 쪽에 작은 또랑으로 가보려고 하는데 또 안전하게 잘 도착을 해서 돌밭에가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조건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도 어떤 돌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 수석이 있지 않을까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울에 들어와서 탐석을 하고 있는데 모든 돌들이 얼음 모자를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 보여지는 것은 없지만 그래도 한겨울에, 겨울은 또 추워야 마시고 이 강추위를 뚫고 왔는데 뭔가 한 점 더 보여주지 않을까요? 찾아보도록 할게요. 쪽제비만 왔다 갔네. 보여주는 것은 겨울에 강추위만 지금 보여주고 있네. 아직까지 눈에 띄는 것이 없어요. 강물 속에, 도랑 속의 풍경은 너무나도 정겹과 참 보기 좋네. 깨끗하네. 물때가 껴있질 않아서 돌들은 잘 보이는데 탐석할 만한 돌들은 한 점도 안 보이네요. 그래도 그다지 꽁꽁 얼어붙질 않아서 좋기는 한데 개울은 요거 뭐 한 1m 조금 더 됩니다. 넓이가. 작은 또랑.
아, 물속에 한 점 발견했는데 까맣게 뭔가가 들어있어요. 까만 점이 들었는데 뒷모습은 없네. 오석이 아주 하트도 아니고 하단돌이에요, 하단돌. 처음 만나. 아, 그냥 아름다운 자연만 계속 촬영을 하고 있네. 보여줄 거리가 없네요. 그래도 눈이라도 호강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이 맑은 물, 물속의 돌들 보십시오. 보는 것만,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봄이 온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야, 물속에 괜찮은 거 한 점 발견. 이거 보이시죠? 나와 보시오. 여기도 한 점 있네. 아이고, 요것도 뭐 하단돌이네. 깜은 아니네. 여기 그래도 하얗게 무늬가 예쁘게 들었네. 인물상도 아니고 그래도 하얀 돌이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도 보여드리고, 한 25cm 크기인데 달도 안 되고 별도 안 되고 혼자 두고 보십시오. 또 이동 중이에요.
이사를 왔는데 잘못 왔어요. 눈이 다 덮여서 여기 돌밭은 돌을 볼 수가 없고, 또랑 요 작은 한 2m 정도 넓이 되는데 또랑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고기들이 도망가네. 야, 요거 참 아름답다. 겨울입니다. 자연의 기준 예술 작품. 야, 여기 진짜 물감을 제대로 풀어놓은 수석 한 점 발견을 했는데 칼라가 멋집니다. 지붕이네. 완전 초가석이에요. 초가석 지붕. 하단에 혼자 놓고 보시긴 딱 좋아 보여요.
자, 요것도 뒷모습이 예뻐서 뒤집어 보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붉은 줄무늬만 예쁘게 들어있네. 달, 별 다 없어요. 근데 얼어 있어서 못 꺼낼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야, 정말 멋지다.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피부 보십시오. 끝내줍니다. 눈길을 해치고 올만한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꺼내 봐야 할 것 같네. 긴장이 살짝 되긴 하는데 기대해 주세요. 꺼내 볼게요. 여러분, 저 사기 받았어요. 여기 돌처럼 보였는데 비닐이에요, 비닐로. 보십시오. 아, 요렇게 감쪽같이 속이네. 에이, 옹이 또 크리스마스 선물 받아가는가 했더니 꽝입니다. 산타 할아버지 미워. 요것도 선돌로 추천할 만한 돌이에요. 하얀 줄무늬가 상부 쪽에 감고 있어요. 뒤쪽은 없네. 요거는 자대 틀어서 앉혀도 되고요. 수완에 앉혀도 됩니다. 25 정도 상부 쪽이 잘 생겼어요. 하얀 줄무늬가 전체를 감았어. 자, 요 속에 물속에 보십시오. 보십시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꺼냈는데 그렇게 뭐 출중한 돌은 아니에요. 그냥 하단에 놓고 하단 돌로 보십시오. 수마 좋고 줄무늬가 예쁘게 아주 잘 들었는데 요거 28에 26 정도 됩니다. 색대비도 좋고 뒷모습은 물때가 많이 쪘네. 또 혼자 놓고 보시기는 무난한 수석이에요. 혼자 놓고 두고 감상하십시오. 줄무늬가 아주 예술적으로 잘 들었고 여기 하얗게 달도 들어있고 뒤돌아보시오. 아, 뒷모습도 아름답네. 고부에 하얗게 달도 떠 있습니다. 혼자 두고 감상하기엔 딱 좋은 수석이에요. 줄무늬가 중앙부에 하얗게 아주 멋지게 들었네.
하얀 부위 보십시오. 차돌이 아주 하얗게 멋지게 들었습니다. 혼자 감상하기엔 딱 좋은 수석이에요. 호박석인데.
눈 속에 한 점 발견. 요거 칼라 요 줄무늬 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요거 이쁘네. 꽁꽁, 아이고 또 나온다. 꽁꽁 얼어붙었어요. 아우 요것도 아이고 막 미끄러지네. 또 나와요. 아이고 이뻐라. 다 까면 안 되는데 요게 그래도 무늬가 예쁘네.
요것도 좋아 보이네. 보십시오. 수반 뚫로 좋아 보여요. 섭씨는 많이 떨어지는데 수마가 잘 됐어요. 25에 17 정도 되는 수석인데 그래도 오늘 본 것 중에 가장 예쁘네. 변화도 보이고 그냥 지역에서는 토종석인데 수마도 잘 됐습니다. 하얗게 눈도 내려 있고 요 뒤에가 아주 예쁘네. 옆모습이 보십시오. 요거는 현장 감상하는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네. 그래서 눈길에 왔는데 요거 가지고 가서 한번 선물로 받아 가도록 할게요. 변화가 좋아서 지역 완전 100% 토종석이에요. 이제 발도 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물속에 한 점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아, 요것도 다리 없네. 아쉽게 다리 없어요. 수평선은 끝내주는데 다리 이쪽에서 약하게 떴네. 한번 찍으러 왔다가 금대계곡에 요거 한 점 발견했는데요. 뭐 그다지 예쁘지는 않네. 영상에 담아 볼 것이 없어서 그래도 담아 봅니다. 이렇게 놓고 하단 돌로 보시면 좋겠네. 작품이 딱 하단 돌입니다. 환경이 예쁘게 잘 들었어요. 여기 산이 이렇게 아주 구도를 잘 잡고 있네. 멋집니다. 25에 25로 보겠습니다.
또 촉촉 촉촉 있는데요. 요것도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야, 수마 진짜 좋다. 단풍과 어울려진 수석 감상하십시오. 가을돌입니다. 단풍나무와 잘 어울려지네. 작품 멋집니다. 요거 지금 계속 곰 삭고 있는데 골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앞모습이고 봉도 오똑하고 뒷모습, 옆모습, 뒷모습. 뒷모습은 없습니다. 혼자 두고 그냥 보십시오. 20에 18, 17 정도 됩니다. 잘 있어라. 아, 요것도 또 좋아 보인다. 나와 보시오. 에이, 아니다. 오, 저거도 한 점 퐁당 빠져 있어요. 아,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들었다. 근데 꺾어진 돌이에요. 무늬만 감상하십시오. 이거 앞모습이고요. 이렇게 놓고 봐야 되나? 손바닥보다는 작습니다. 무늬가 아주 구도가 잘 맞네. 아, 요것도 골석이 되어가고 있는데 나와 보시오. 아, 건졌다. 하단 돌로는 좋아 보입니다. 수마도 좋고 지금 골석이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뒷모습, 앞모습이 조금 더 낫네. 아, 요것도 뭔지 나와봐라. 아, 이건 아니다. 하단 돌로 추천합니다. 거의 한 40 정도 크기예요. 아, 여기 원주천에 나왔습니다. 지금 강변 돌밭을 가고 있는데 저 돌밭 보이시죠? 여기 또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아, 강에 들어왔는데 잡석입니다. 잡석이 쫙 깔렸네. 그래도 왔으니 자연에서 보여주는 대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아, 특이한 거 한 점 발견했어요. 처음 보는 수석이네. 개옥, 칼라옥이에요. 칼라옥석인데 밑자리 좋고 동그라미가 반달 비슷하게 들었는데 이쪽은 혼자 두고 보시기엔 무난한 돌 같아요. 칼라는 끝내줍니다. 수마도 좋고. 야, 요것도 아름답다. 산이 칼라 산이 진짜 기똥차게 들었네. 작품 멋지지 않나요? 돌이 이렇게 놓고 봐야 되는데 이쪽은 뒤쪽도 예쁘네. 비행기 소리 때문에 많이 시끄러운데요. 양해 바라고. 칼라 무늬가 아주 정말 환상적입니다. 잡석인데, 아, 요것도 물고임석으로 추천드려요. 차돌 계열인데 하단돌로 추천합니다. 하단돌로 좋아 보인다. 밑자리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밑자리로 보시고. 아, 요것도 무늬는 참 기똥차게 들었다. 환상적인 무늬가 들었습니다. 수림. 이야, 참 아름답다. 뒷모습 꽝 감상만 하십시오. 그림 붓질 참, 참 잘 해놨네. 작아요. 아, 여기 또 한 점 예쁜 거 발견. 이거 보이시죠? 산이 똥차게 들었네. 다리 없어. 뒤돌아보시오. 아, 다리 상부 쪽에 여기에 떴어요. 뒷모습에 수반에 이렇게 꼽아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른 주먹 정도 크기인데 추천할 만한 돌이긴 하지만 뭐 수석회 전시회 출품작은 아닙니다. 아, 요것도 옥석 계열인데, 아우, 진짜 느낌 좋다. 너무너무 좋다. 요거는 거의 한 40 가까운 수석인데 진짜 요거 피부 색상 보십시오. 아, 칼라가 옥석 계열 같은데 죽여줍니다. 요렇게 놓고 보셔도 될 것 같고, 뒷모습 없네. 그래도 처음 보는 석질이에요. 석질은 약한데 혼자 두고 보시기는 괜찮아 보입니다. 개 옥석 같아요. 야, 요 뱀껍질석. 근데 이거 가짜예요. 여기 자체에서 무늬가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가짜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아, 요것도 뭐가 무늬가 들긴 들었는데 또렷하지가 않아서 불합격. 요것도 예쁘지 않나요? 하단돌 감상하십시오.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서 올려드려요. 요거 30에 25 정도. 아, 요것도 작품이 될 듯 될 듯 안 되네. 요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뒷모습 꽝. 다리는 하나 들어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아쉬운 수석이다. 한 뼘 정도 됩니다. 아, 요것도 누군가가 뒤집어 놓고 갔는데 비행접시 같습니다. UFO 비행접시, 스텔스 기능을 가진 하얀 비행기. 뒤쪽은 없네. 요것도 한 뼘 정도 됩니다. 아, 여기 동시에 두 점 발견. 요거하고 요거 나와 보시오. 이야, 진짜 멋지다. 목문석 칼라. 뒤쪽은, 아우, 뒤쪽도 환상적이다. 수마가 살짝 덜 났는데, 덜 됐는데 이쪽이 더 아름다운 것 같네요. 참 자연이 멋지게 그려놨습니다. 감상하십시오. 이렇게 되면 상정도 되고, 아, 진짜 아이고 이뻐라.
요거 딱 한 뼘 정도 되는 돌이에요. 요것도 곰보 토종석. 아, 근데 요거는 너무 여기에 돌출이 됐어, 각형으로. 요것도 한 뼘 정도 되는 건데 뒷모습, 아, 돌이 너무 못생겼습니다. 칼라는 정말 예쁜데 두 점 동시에 올려드릴게요. 감상하십시오. 아, 요것도 동그라미 원석 참 잘 들었다. 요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 하단에 꼽아 놓고 보십시오. 요렇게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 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수마 참 기똥차게 잘 됐다. 한 뼘 정도 크기. 요것도 그림이 참 아름답다. 아유, 예뻐라. 그릴 줄 아는 사람이 그렸는데 구도를 잘못 잡아서 요렇게 잡아야 되는데 가분수로 잡았습니다. 사람이 그린 게 아니라 자연이에요. 자연인데 수준이 좀 살짝 떨어집니다. 그래도 참 기차게 잘 그려놨네. 솔직히 어흥이보단 잘 그렸다. 요거 가위뼘 한 뼘 정도. 아, 요것도 우스꽝스럽네. 입, 눈 재밌어요. 요것도 한 뼘 정도. 보여주는 것이 없어요. 이제 발가락이 너무 시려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름다운 자연을 뒤로 하고 여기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오늘 탐석한 거 이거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지고 와서 좀 대충 씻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패임도 있고 좀 골석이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패임도 그렇게 뭐 깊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잘 삭았네요. 돌은 강질의 돌인데 이 지역에서 나는 토종석이에요.
앞쪽에 하얀 차돌도 박혀 있고요. 상부 쪽에도 박혀 있고 언뜻 보면은 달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또 요거 전체를 싹 감았는데 홈이 아주 깊어요. 보십시오. 홈이 상당히 깊은데 그거 보고서 가지고 왔는데, 자, 옆모습이고 이건 밑모습이에요. 이건 수반 돌로다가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시 옆모습. 또 까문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개인적으로 두고 보십시오. 좋지 않아서 올려드릴 것이 마땅치 않네요. 제 영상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쭉 이어가시기 바라고, 치악산 보시고 좋은 치악산의 정기를 받아서 좋은 날만 쭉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뻐라. 어흥사랑TV입니다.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